여러분 안녕하세요. 싶은입니다. 오늘은 약국에서 소독용 에탄올을 사왔어요. 아니 릴스 볼 때마다 외국의 레진 아티스트 선생님들이 몰드에다가 이렇게 뭐 뿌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뭔가 해서 봤는데 에탄올이나 어, 소독용 알코올 있잖아요. 그거를 몰드에다가 먼저 뿌리고 레진을 붓고 나서 다시 그 위에다가 또 뿌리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해보려고요. 저도 이걸 뿌리는 이유가 기포를 제거하고 물 기름기 있잖아요. 기름띠 같은 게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해봤습니다. 제 작업실 온도가 이십육 점 팔 도고 습도가 칠십칠 퍼센트라서 좀, 어, 온도가 높다는 생각에 레진을 빨리 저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몰드에다가 뿌리고 에탄올을 먼저 뿌려봤어요. 근데 좀 많이 뿌린 것 같아. 이 타원 몰드랑 책갈피에다가 실험을 해봤는데 레진을 붓자마자 뭔가 공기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? 뭐라 해야 되나 이거를. 아니, 보시다 보면은 뭐 기름띠 같이 이렇게 뭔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뿌려주니까 이렇게 돼. 이게 맞나? 이게 맞나? 진짜 계속 그 생각했어요. 그러다가 다이소에서 파는 이 손소독제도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똑같이 몰드에다가 먼저 뿌려주시고 레진을 부어줍니다. 그 위에다가 또 세정제를 뿌려주고요. 뚜껑을 닫아주고 내일 보겠습니다. 안녕!
오, 어? 얘는 또 괜찮아. 어? 뭐야?
기포들이 좀 보이긴 하는데 기포를 없애주지는 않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게. 그리고 에탄올을 뿌리니까 뒤에 끈적끈적거려요. 세정제는 안 그러는데 에탄올이 그러네요. 왜 그러지? 제가 약국에서 파는 에탄올을 너무 생으로 했나 싶어서 물을 좀 더 썼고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통 뒤에 보니까 정제수가 살짝 들어가 있긴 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그럴까나? 비율은 에탄올 칠십에 물 삼십으로 넣었습니다. 다시 레진을 교반해줬고 손소독제를 먼저 해볼게요. 이렇게 몰드에 먼저 뿌려주시고 레진을 그 다음에 붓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다가 손세정제를 다시 뿌려줬어요. 영상에선 잘렸는데 이번엔 에탄올을 해보겠습니다. 뿌려주고 레진을 부어주고 에탄올을 또 뿌려줍니다. 이번엔 많이 안 뿌렸어요. 내일 볼게요. 안녕!
촬영을 했습니다. 둘 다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손세정제로 뿌린 것이고요. 레진을 교반했을 때 어, 오른쪽이 그 밀폐 용기로 한 거였는데 원래 없었거든요. 근데 기포가 생긴 것 같아요. 근데 나비 몰드는 너무 깨끗한 거예요. 오른쪽이 이번에 다시 한 건데 너무 깨끗해요, 오른쪽이. 왜 그러지? 타원은 그래도 잘 굳었어요. 기포가 좀 잘 보이긴 하는데,
아, 근데 몰드에 분명히 부었을 때는 안 보였는데 왜 이러지? 아, 모르겠네 진짜.
자, 이렇게 다이소에서 파는 세정제랑 약국에서 파는 에탄올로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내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그런데 어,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. 혹시 제가 뭐 이상하게 잘못한 거 있으면 한번 댓글로 달아주세요. 안녕, 고마워요.